중구, 동구, 영도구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중구 지역 소식입니다. 산복도로 달빛 작은 달빛 음악회가 대청 공영주차장 옥상에서 열렸습니다. 김은숙 구청장과 중구의원, 지역 주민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전자밴드 시즈를 비롯해 나리밴드와 곱창 카라밴드 등이 전자현악 3중주, 퓨전음악, 국악, 재즈, 가야금 콜라보 등 다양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산복도로에서는 이 같은 작은 음악회를 비롯해 지난 4월에는 달빛 극장 등이 운영돼 주민들이 즐길 수 있는 지역 복합 문화 공간으로 자리매김해 나가고 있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중구협의회 제5차 정기회의가 코모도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대북제재 현황과 통일 공감대 확산을 주제로 열린 정기회의에는 임무성 협의회장을 비롯한 회원과 김은숙 중구청장 등 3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중구협의회에서 추진 가능한 대국민 대상 대북제재 공감대 확산을 위한 사업 의견 수렴 등을 논의했습니다. 대청동 주민자치위원회 회원 25명이 원도심 일대 산복도로 경관과 도시재생 우수사례 견학을 위해 만디버스 코스 투어를 실시했습니다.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차량을 임차해 마을 해설사와 함께 만디버스 운행 코스인 흰여울마을과 송도 구름산책로, 감천문화마을, 누리바라기 전망대 등 산복도로 일대를 투어했습니다. 동구